쉬운 질문이에요. 아까 답을 하신 것 같은데 파면 된다 안 된다?
네.
무조건 된다.
오늘 아침 뭐 신문을 보더라도 보수 진보 할 것 없이 모든 칼럼 사설에 기정사실화 되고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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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또 사실 그렇고, 그런데 저는 찬성이건 반대건 승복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네. 네.
그리고 이제 60일 내내 대통령 선거를 하기 때문에 진짜 불난 집에 콩 구워 먹듯 빠른 속도로 스피디하게 모든 정치 일정이 되는데, 무엇보다도 우리 국민들이 통합을
네. 네.
위해서도 승복의 자세가 더 큰 민주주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제 우리가 탄핵 2호잖아요. 되면 1호 박근혜, 2호 윤석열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1호 때 탄핵 되고도 이 그 태극기 시위가 계속 어느 정도 이어졌단 말입니다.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런 어떤 후유증이 더 심했으면 심했지 덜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상태로 보면은 더 심한데, 어떻게 됐든 우리 국민들이, 특히 언론들이 좀 방향을 잘 잡아줬으면 더 좋겠어요.
네. 네.
아무리 한미동맹이 중요하지만은 미국도 이 정치적 분열, 갈등이 얼마나 심해요.
네.
트럼프 시정연설 국회에서 해가지고 미국 민주당과 공화당의 그 모습을 보면은 꼭 과거에 우리 국회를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번에 그 헌법재판소 판결이 나더라도 승복하는 것이 더 큰 민주주의다, 거듭 강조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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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파면 쪽에 이제 그런 결론, 그쪽에 결론이 날 것 같다. 그쪽으로 이렇게 이제 무게를 실어서 보시는 것 같은데, 그 사실 이제 극우층이나 일부 또 보수 쪽에서는 아, 살아서 돌아오는 거 아니야? 복귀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 기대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지금 오늘 아침에 제가 광고를 갖고 왔는데, 조선일보, 동아일보 1면, 2면 광고들인데, 이번 내란이 야당 탓이고부터 그리고 헌재재판소에서 사실로 다 드러난 것조차도 야당의 공작이다, 내란 공작이다, 이런 어떤 광고, 의견 광고들 이렇게 내고 있어요.
그쪽은 돈이 많으니까 광고도 하고 여러 가지 동원도 하지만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객관적인 여론조사를 보더라도 분열된 것만은 사실이에요.
네, 네,
그렇지만은 탄핵의 무게를 두고 있다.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날짜가 가까워질수록 보수나 진보 할 것 없이 언론들이 탄핵 인용에 무게를 두고 있기 때문에 저는 무엇보다도 국민 통합을 위해서 승복하는, 설사
네, 네,
우리로서는 생각할 수 없는 문제지만은 탄핵이 기각된다 하더라도 승복하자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저는 8대 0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저도 그렇게 봅니다.
네.
예,
박근혜 국정농단보다 더 쉬워요, 이건.
예, 그렇죠.
네. 판단이 더 훨씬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오래 끌 이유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사실 헌법기관인 국회 계엄군이 침범한 그 사진 한 장과 선관위에 침범한 그 사진 한 장, 그리고 서부지법을 폭동, 이러한 것만 가지고도 헌법을 파괴한 건, 유린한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저는 100% 윤석열 대통령 파면한다, 이 결론이 나오리라고 봅니다.
네. 네. 폭동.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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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문제 너무 쉬웠어요.
<laughs> 쉬운 문제만 하세요.
<laughs> 네. 자, 최상목 아까 권한대행 얘기 나왔는데 사실 8대 0이라 9대 0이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최상목 권한대행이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을 지금 보류해버려, 아니, 거부하고 지금 보류하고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국무위원 핑계 댔고 그 전에 여야 합의 핑계를 댔는데 이런 최상목 권한대행의 간복 행태 어떻습니까, 이거?
저는 최상목 대행에 대해서 대정부 질문도 민주당에서 저보다 하라고 그래서 사실 이낙연 총리, 한덕수 총리, 최상목 대행까지 제가 도맡아서 세 번을 연속 해봤는데요.
네.
이해할 수가 없는 분이에요. 그 수재, 그러니까 별명도 짱구인데 어떻게 해서 1대1 개념을, 그리고 헌법에도 국회법에도 없는 여야 합의를 해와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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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 다수결 원칙이잖아요.
그렇죠.
네.
국회에서 합법적으로 제가 인사청문 위원장을 했습니다마는 세 분 다 합법적으로 국회 인준을 받아서 추천이 되면은 당연히 임명을 해야 되는데 1대1 개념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마은혁 재판관만 보류시켰잖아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에서 인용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반드시 대행은 헌법을 준수할 의무가 있는데 그걸 또 보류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부권 대행에서 이제 진화해가지고 보류 대행까지 가고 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저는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그런데 대개 보면은 아마 최상목 대행이 관료 출신이기 때문에 선배인 한덕수 총리가 헌재에서 기각돼 가지고 총리로 복귀하면은 자기는 경제부총리로 돌아가고 그 책임을 면피한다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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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은 제가 볼 때 역시 어떻게 됐든 대행이 책임지고 조기 대선을 치룰 권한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굉장히 막중한데 최상목 대행보다는 한덕수 대행이 차라리 낫다.
네.
그런데 또 한덕수 대행을 한다고 하면은 그럼 헌재에서 한덕수 대행이 기각되기를 바라느냐, 참 빼지 또 박지도 못하는 어려운 그런 거지만은 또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두 번째 문제가 그거예요.
예,
한덕수는 살아 돌아올 수 있는가, 못 오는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 한덕수 총리의 이게 탄핵 의결 사유가 그 세 명의 재판관 임명을 거부한 거잖아요.
그렇죠.
네, 거부한 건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헌재가 지금 이제 탄핵 심판을 놔두고 있는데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한덕수 총리.
저는 바람직하지 않더라도 최상목 대행보다는 그래도 한덕수 대행이 더 바람직하다 하기 때문에 조기 대선을 원만하게 치르는 데는 또 내란에 비교적 나쁘게 표현하는 사람들은 한덕수 대행이 자기 살려고 빠져났다 하지만은 사실을 얘기하신 분이기 때문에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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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야 조기 대선을 책임지고 잘 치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얘기하신다 그러면 탄핵 자체를 하면 안 됐던 거 아닌가요?
아니, 그거하고는 다릅죠.
네, 네,
예, 다른데 이제 정치와 법은 조금 다른 게 정치는 무엇이 바람직한가, 국익을 위해서 가는 거고 법은 또 법대로 원칙을 지키는 건데, 그러니까 참 아이러니컬하죠.
네, 네. 법대로. 네, 네,
한덕수 총리를 탄핵시켜 놓고 그래도 최상목 대행보다는 대선을 치르는데 낫기 때문에 차라리 돌아왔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네. 나으니, 네, 네, 네.